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1장입니다. 3월 21일 누가복음 21장을 읽는데 21장도 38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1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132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 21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누가복음 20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을 때 그곳에 있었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또 장로들, 서기관들, 또 사두개인들과 계속해서 논쟁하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권위를 묻고 또 다양하게 대답하기 어려운 그런 질문을 하였으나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그 모든 것들을 답변하셨고 능히 그 권세가 또한 권위가 아주 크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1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그런 징조들과 그것을 사는 자로서 어떤 삶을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권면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말세 때의 징조를 말씀하시게 된 계기가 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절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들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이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오셨고 또 그 가운데 중심에 있었던 성전을 가리키면서 참 아름답다, 아름다운 헌물과 아름다운 돌들과 헌물로 꾸민 것을 예수님께 보여드린 것입니다. 그러자 성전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그냥 겉모습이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6절 보시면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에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 이 성전의 의미를 잘 알지 못하고 그냥 돌로 또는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장식해 놓은 그것에 대해서 안심하고 또 귀중하게 생각하는 그 건물 자체를 귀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성전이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가, 성전을 왜 하나님께서는 짓도록 허락하셨는가를 잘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그 성막과 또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 건물이 아름다운 것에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실제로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이 성전의 바른 의미는 예수를 생각해야 되는데, 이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예표하는 말씀으로 우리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1차적인 의미고 또 2차적인 의미는 또 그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 이 예루살렘 성전이 AD 70년경에 로마의 장군이었던 티투스에 의해서 실제로 멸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그 성전이 아름답게 보이나 그것이 실제적으로 AD 70년 티투스 장군에 의해 멸망하게 될 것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의 의미를 바로 아는 것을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하니 그 일들이 언제 일어날 것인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 보시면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말하면서 성전이 무너질 때가 도대체 언제이고 어떤 징조가 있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질문에 근거하여서 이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일뿐만 아니라 재림으로 말미암아 완전하게 완성될 그 마지막 때를 한꺼번에 종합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 이하 계속해서 보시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할 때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어떤 일들이 있는가라고 할 때 첫 번째 미혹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다. 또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왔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선지자인 양 또 예수인 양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런 난리, 소요, 미혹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이 첫 번째 징조다라고 말하면서 이런 것이 있으되 완전한 끝은 아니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가 10절 이하 보시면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징조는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 또 무서운 일, 하늘로부터 큰 징조, 이렇게 전 세계가 혼란스럽고 또 지진과 기근으로 또 전염병으로 어려운 일들이 있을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의 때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12절 보시면 이 모든 일 전에, 이런 어려운 일들이 있기 전에 어떤 일들이 있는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라고 했습니다. 전쟁, 지진, 기근, 전염병, 무서운 일, 하늘로부터 큰 징조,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인데, 마지막 때에 있을 것인데 그 전에 어떤 일들이 있는가라고 할 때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박해를 당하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임금들에게 끌려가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2차적으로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AD 70년경에 티투스, 로마의 그 장군이었던 티투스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성전도 완전히 돌 하나에 돌 위에 하나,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멸망당하는 일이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 당시, 지금 이때도 예수님께서 계시는 때도 로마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때인데 왜 갑자기 로마의 장군이 예루살렘을 무너뜨렸는가? 오해할 수도 있는데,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역사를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라고 할 때, 그때 유대인들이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으면서도 계속적으로 생각한 것들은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서 우리나라가 회복되게 될 것이다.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늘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기대 중에 한 사람을 예수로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다윗의 자손이 왔다. 이제 우리는 해방될 수 있다. 이런 기대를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그 나름대로의 희망과 꿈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적으로 그런 기대와 희망을 갖고 있다가 대략적으로 AD 66년경부터 독립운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의 통치에 압제, 그리고 특별히 AD 60년경부터 로마 황제 네로의 극심한 박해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 유대 사람들, 특별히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여서 우리가 독립된 나라를 갖고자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66년경부터 독립운동이 일어났고 그 자체를 유대 나라로 회복하려고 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당연히 로마 황제가 봤을 때 독립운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가만히 놔둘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AD 70년경에 티투스 장군을 보내어서 그 예루살렘에 독립하였던 것, 그것을 무력으로 무너뜨렸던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역사적으로 독립운동을 저지하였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는 일들이 있는데 그때 예수님을 부르면서 또 유대인들이라는 그런 목록 때문에 많은 핍박과 탄압들이 있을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세상 권력 또는 핍박과 탄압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또 걱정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을 13절 이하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13절 이하 보시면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핍박과 탄압이 있다? 그것이 오히려 증거다. 내가 말하지 않느냐? 그 마지막 때에 있기 전에 많은 핍박과 탄압들이 있을 것인데 그 일들을 당할 때 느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아, 정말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먼저 느껴야 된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말씀을 덧붙이시는가 계속해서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핍박과 탄압 속에서 형제 또는 부모, 벗 이것을 끌어다가 그 핍박의 자리에 넘겨주는 일도 있을 것이나 그런 것들로 걱정하지 마라. 근심하지 말라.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것이니까 그런 것 걱정하지 말고 특별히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이니 염려하지 말라. 그런 핍박이 있을지라도 걱정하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여기서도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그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핍박과 탄압 속에서도 죽지도 않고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택하신 백성들의 영혼을 전혀 손상되지 않게 구원케 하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끝까지 참고 인내할 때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보아여 구원하시겠다라는 그 말씀을 덧붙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루살렘이 어떻게 될 것인지 20절 이하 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20절 이하 보시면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이것은 실제적으로 AD 70년경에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완전 독립운동을 했으나 티투스 왕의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포위되고 또 멸망하게 될 것을 실제적으로 예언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럴 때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2절 보시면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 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에 임하게 될 그런 심판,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될 그 날을 1차적으로 예언하면서 궁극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크게 핍박할 그 날들이 있을 것을 예언하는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24절부터 28절까지 계속적으로 핍박이 있을 것들을 설명한 이후에 궁극적으로 이렇게 멸망의 때에 미혹도 있고 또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과 혼란스러운 일들이 있고 또 세상 권력들, 세상 힘으로부터 핍박과 탄압을 받는 그런 일들이 있는 줄을, 마지막 때에 그런 일들이 있는 줄 깨달았을 때 무엇을 해야 되는가? 우리는 어떤 자세로 있어야 되는가? 그것을 29절 이하 38절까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시면 29절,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무화과 나무, 모든 나무를 볼 때 그 열매, 싹이 나면 또 여름이 가까운 줄 알고 그 나무를 보면서 아, 어떤 때가 왔다라는 것을 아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런 여러 징조를 볼 때 아, 마지막 때가 왔구나. 주님 오실 때가 머지 않았구나. 이것을 생각해라. 이것은 정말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이 말은 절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니까 이 세대를 분별해 보면서 주님 오실 때가 멀지 않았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직접적으로 34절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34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 보면서 때를 분별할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징조를 보면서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구나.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깨어서 기도하여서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내가 먹고 마시는데 신경 쓰고 그렇기 때문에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들로 걱정하고 있지만 그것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서 더욱더 깨어있고 또 항상 기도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말씀을 하시고 또 2000년이 흐르는 시간 동안에 주님의 그 모든 말씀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곳에서 미혹들이 있고 또 자신이 예수다라고 하는 그런 말로 사람들을 현혹시킬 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일으키고 또 기근이 일어나고 또 전염병이 일어나고 많은 어려움들이 나타나고 있는 핍박받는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모든 말씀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현실을 사는 자로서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의 권면처럼 우리는 주님의 마지막 때가 머지 않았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서 항상 기도해야 될 것이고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둔하여지지 않도록 더욱더 경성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고민하는 것, 걱정하는 것, 그것이 정말 세상적인 염려와 또 방탕함 가운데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아닌지 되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하여 또 청지기로서의 삶을 최선을 다하여 충성되게 잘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것이 말세 때에 사는 성도의 삶인 줄 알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의 다양한 징조들과 또 성도로서 행해야 할 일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말세의 때를 사는 성도로서 다양한 미혹과 난리와 소문에 대하여 삼가 조심하게 하여 주시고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많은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켜 구원해 주실 줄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충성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되 여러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이 잘 훈련되고 연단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3월은 고난과 부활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과 부활의 의미를 잘 깨닫고 우리 또한 넓고 편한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 십자가의 삶을 잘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이런 연단의 삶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생활이 어렵고 불편한 가운데 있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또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복된 결혼과 가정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